안녕하세요, 염창환입니다. 오늘은 지용성 비타민 중 비타민 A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비타민 A는 다른 비타민들과는 달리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관련 물질을 총칭하는 일반명입니다. 레티놀과 레티날은 대개 미리 형성된 비타민 A로 불립니다. 레티날은 몸에서 레티노익산, 즉 유전자 전사에 관여하는 형태의 비타민 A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티놀, 레티날, 레티노익산과 관련 화합물들을 레티노이드라고 합니다. 베타카로틴과 몸속에서 레티놀로 전환될 수 있는 다른 카로티노이드를 전구 비타민 A 카로티노이드라고 합니다. 식물에는 수백 가지의 서로 다른 카로티노이드를 합성하지만 이 중 약 10%만이 전구 비타민 A 카로티노이드에 해당됩니다. 비타민 A 기능은 크게 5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시각입니다. 망막은 빛이 수정체를 통과할 때 이를 감지하여 신경 자극으로 변환시켜 뇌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레티놀은 혈액을 통해 망막으로 운반되어 망막의 색소 상피세포 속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레티놀은 레티닐 에스테르로 에스테르화되어 저장되며 필요할 때 분해되어 이성체인 11시스 레티놀을 형성하며 이는 산화되어 11시스 레티날로 전환됩니다. 이 11시스 레티날인 옵신 단백질과 결합하여 로놉신이라는 시색소를 형성합니다. 로놉신은 아주 적은 양의 빛도 포착할 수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볼 수 있게 합니다. 만약 레티놀이 망막으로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어두운 곳에서 적응하기 어려워지며 이를 야맹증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는 유전자 발현의 조절입니다. 레티노익산과 그 이성체들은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 작용을 통해 여러 생리적 과정에 관여합니다. 비타민 A는 갑상선 호르몬과 비타민 D 수용체들과 상호작용하여 이들의 유전자 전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정 유전자의 전사를 촉진하거나 억제함으로써 레티노익산은 세포 분화의 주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세포가 특정한 생리적 역할을 담당하도록 전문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비타민 A는 세포 분화와 관련된 생리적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면역입니다. 비타민 A는 흔히 감염에 대항하는 비타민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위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피부와 점막세포는 장벽으로 기능하여 몸의 첫 번째 방어막을 형성합니다. 레티놀과 그 대사산물들은 이 세포들의 강도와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또한 비타민 A와 레티노익산은 림프구 등 백혈구의 성장과 분화에 중요한 작용을 하며 면역계의 주요 조절세포인 T림프구의 활성화에도 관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성장과 발달입니다. 레티놀과 레티노익산은 태아 발달에 필수적입니다. 태아 발달 과정에서 레티노익산은 사지의 발달과 심장, 눈, 귀의 형성에 필요합니다. 또한 레티노익산은 성장 호르몬에 의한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섯 번째는 적혈구 생산입니다. 적혈구는 다른 혈액세포와 마찬가지로 줄기세포에서 분화되는데 이 과정에 레티노이드가 필요합니다. 또한 비타민 A는 철분이 적혈구의 산소 운반체인 혈색소와 합쳐지는 과정을 촉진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비타민 A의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만약 우리가 비타민 A가 부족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비타민 A 결핍의 가장 초기에 나타나는 증상은 어두운 곳에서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야맹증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경미한 비타민 A 결핍은 비토트반이라 불리는 결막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심한 결핍이나 장기간의 결핍은 건조안을 일으키는데 이는 각막세포의 변화로 결국 각막궤양, 흉터, 그리고 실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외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고 빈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대표적인 결핍 증상은 바로 야맹증이므로 이것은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비타민 A의 하루 권장 용량은 어린이는 2000 IU, 청소년과 성인은 3000 IU. 2001년 미국 의학협회의 식품영양위원회에 의해서 개정된 내용입니다. 이는 정상적인 생식기능, 면역기능, 유전자 발현, 시력을 유지하는 최소 용량과도 같습니다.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에는 대구 간유, 달걀, 고구마, 당근, 멜론 등에 많이 있습니다. 동물성에는 retinyl palmitate 형태로, 식물성에는 카로티노이드 형태로 저장됩니다. 종합 비타민제는 대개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을 같이 공급해줍니다. 종합 비타민제는 대개 비타민 A 5000 IU를 함유하고 있으며 이 중 일부는 베타카로틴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비타민 A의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비타민 A는 부작용이 적지만 지용성이라 체내 오랫동안 남아있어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비타민 A 과다증으로 인한 부작용이 생깁니다. 이것은 영양제 복용 시만 나타나고 음식을 통해서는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급성 부작용은 구역, 두통, 피곤, 식욕저하, 어지러움, 그리고 피부 건조 등이고, 만성 부작용은 건조하고 가려운 피부, 식욕저하, 두통, 관절 통증 등이 있습니다. 또한 심한 경우는 간 손상, 출혈, 혼수 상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독성의 증세는 권장량의 10배가 넘는 고용량을 장기간 복용했을 때 나타납니다. 그러나 노인, 만성 알코올 중독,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의 유전적 소인을 가지는 등 일부에서는 더 낮은 용량에서도 독성에 더 민감할 수 있습니다. 2001년 1월 미국 의학협회의 식품영양위원회는 성인의 비타민 A 하루 최대 관용량을 10,000 IU로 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언제냐? 바로 임신 중입니다. 임신 중에 비타민 A를 과다하게 섭취하면 기형아를 출산할 수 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비타민 A 결핍의 위험이 없는 임산부는 하루 2600 IU 이상의 레티놀 보충제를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레티놀 유도체도 기형아 출산에 관여하므로 임신부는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대표적인 비타민 A 유도체가 로아큐탄이라는 여드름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기형아를 출산할 수 있기 때문에 복용 후 3개월 동안은 임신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상이 비타민 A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비타민 박사 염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